채팅이야 쟤는.
어,
이번에 걔네들이 다 등판됐어.
에.
저번 시즌 때는 딱히 판 애들 하나도 없는데.
안돼, 칠이야, 칠이야. 안돼, 안돼, 안돼. 키보드는 건들지 마.
잘 맞는.
아니, 키보드 건들지 말라고.
키보드.
칠이가 지금 게임하고 싶다는 거 같은데, 지금.
잘 맞는.
궁 쓰게 해줘라. <laughs> 궁 쓰게 해줘라, 한번.
막상 바다를 죽는 거 아니야?
야, 말, 말 그대로 개가 게임하네. <laughs>
아니지요. 아니지. 발로 게임하네. <laughs>
아, 발로 게임하. 뭐야, 뭐야. 저, 저, 저기서 하나, 뭐야. 왜 내가 죽었어? 뭐, 저게 뭐 있길래.
그거 낙화 맞고 낙화.
카인? 아.
아.
어 미친. 어떡해.
내가 왔다.
아니야 뒤에 뒤에.
오, 출발.
카인 저격. 어, 어떡해.
아 잠만, 얘는 나한테 공을 몇 개 뽑는 거야? 아 뭐야 미친 새끼.
어, 뭔 얘기야.
어, 잠시만, 안 돼.
아, 나.
오, 씨, 잘해.
아, 잠깐만. 아프다, 이거 좀.
저 카인 저 세 발 썼어요. 아니 나 네 발 썼어요.
나이스. 야, 우리 이카 잘한다. 더블 킬.
잘한다.
이민충이네?
아!
아, 뺏겼어.
야, 이카 존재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이거나 부수죠. 가운데 부수죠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냉.
나, 나 쿨 언제 차지?
데려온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퍼킹.
나 쿨 언제 차지?
아, 개 아파.
우아하게. 다음에
나도 왜 줬냐, 근데.
가운데, 가운데 부서지는 사람이 없는데, 근데.
감사할 따름이다.
우리 딜, 원딜들이. 아, 빗나갔네.
도망가.
각 잡았다.
아, 슈발, 타워가 자꾸 나를 봐.
각 잡았다.
왜 자꾸 나를 봐? 뭐야, 이거.
바보. 어, 어, 뭐야, 이게 뭐야.
아, 얘 진짜, 씨.
아 뭔 이거 진짜.
이게 뭐야.
아 이거 끼니까 더 짜증난다.
아, 씨, 끊겼어.
어, 잠시만.
이야, 히카 왜 이렇게 잘해요? <laughs> 오늘 무슨 날인데?
옆에, 옆에 루시.
각성했어요, 각성했어.
<laughs> 오늘 무슨 날인데?
나 물었다잉.
와, 나 피 남은 것 좀 봐, 저 사람.
저, 저 히카 일 인분 한다고 영상도 찍어서 올렸습니다. 이제 좀 올라, 올라갈 거예요.
<laughs> 올라가요?
올라왔던데.
올라왔어요?
올라왔어, 오늘?
어, 올라왔던데.
망, 망, 망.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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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그냥 소금.
아이고. 아이고, 알았어, 뒤로 내려가, 뒤로 내려가.
뛰어요. 의나가 뛰어요. 안 되겠다.
뒤로 난리 났어, 아주.
나라도 도망가야지.
아, 아 미친, 나 바지를 안 샀는데. 어쩐지 빨리 죽더라.
오, 개래요.
파랑 모자 벗기고 싶다. <laughs>
오,
내 팔이 지금 난리가 났다, 아주.
오, 호.
관절은 어디 있나?
멍멍이가 게임하고 싶나봐요. 한번 양보해줘 볼게요.
아니, 저거 입어왔다고 내려달라고 빨리 지금. <laughs> 무릎에 올려놨더니.
아.
Hi.
오.
잘해.
아, 꼭 필요할 때 밀키웨이가 없지.
어, 죽었어.
야. <laughs>
뭔데요?
우아하게.
아, 진짜 못 맞추겠어.
아!
왜? 일어나.
아니.
기상이지 왜? 아, 씨발. 아.
오, 미친.
오.
뭐야, 도망가네?
어딜.
어, 뭐야, 이거 안 맞네. 아.
이거,
맞았다. 아.
아, 안 돼. 저 뺄게요.
나 버리고 도망가요.
도망가야는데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이. 까미오도 있는데, 거기?
도망가. 에이, 씨발.
우리 팀 거기?
까미유, 까미유도 사기라서.
아, 맞다.
<laughs>
와, 셋 넘어뜨렸어. 빨리 달려요.
뚜벅, 뚜벅, 뚜벅. <laughs>
<laughs>
아니, 이거 진짜 이상한 게 하랑은 잘 돼.
아, 미친. <laughs> 아, 겁나 막 떨어졌다.
여기, 여기, 루시, 루시, 루시.
아, 진짜 졸라 신기한 게 하랑은 잘.
나 죽는다.
안 돼, 하랑아, 살려.
아, 나 죽는다.
안 죽였는데. 아이고, 죽었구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죽는다. <laughs>
도망가, 도망가, 까미오 도망가.
아, 미친, 저분 힐 주고 있어, 왜?
안 돼! <laughs> 까미유.
왜 힐을 주고 있어요?
아니, 재료, 재료, 재료이 나 못 죽일 줄 알았는데.
사실, 사실 성인이야. <laughs>
제일, 제일 피가 나달나달한 사람이 지금.
세상에. 저게 바로 그, 그, 의사, 의사.
아, 재료이, 나 재료한테 안 죽을 줄 알았는데 내가 힐을 줘가지고 피가 더 빠른 거구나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다.
<laughs>
에,
바보 같다, 진짜.
해주면,
잘 맞는.
헉! 하랑?
오, 미친, 잠시만, 안 돼, 씨발. 우와, 우와, 씨발.
노산남이 있지?
안 돼, 안 돼.
노산남이 있지? 누워있는.
멀, 멀어, 멀어.
자, 내가 몸으로 막아줄게.
그러다가 이제 사, 부채가 튕기고.
저 지금 블래스트 명중률 꽝이니까
어, 뭐야.
나 안 갈 건데.
유상추?
이상창. <laughs> 창.
야! 애들의 기합 소리가 울려 퍼진다.
아, 뭐야, 저기 왜 다 버프 왜 저래. <laughs> 근데 근캐 방타네?
어?
근캐들은 방타고.
음,
루시 여기 타워에 겹쳐 있어요, 지금.
네.
오른쪽 시야 비어요. 더워요. <laughs> 아, 아, 진짜 억울한 게, 하랑은 잘
오른쪽 좀 멈추세요.
우왕!
됐어.
우왕!
하랑,
우왕!
뭐야.
아니, 하랑을 제외한 모든 게 안 돼.
축하해. 난 지금 다
어, 공캔, 공캔, 나 공캔.
의사 양반 힐 좀! 아!
나 공캔, 나 공캔.
으아,
나 공캔.
가야 되나?
어, 나 의사 양반 믿고 되게 당당하게 걸어가서 돈 캐, 돈 끊었는데.
내가 공캔 당했다.
<laughs> 그니까.
아, 렉 걸려. 맞을 때마다. 나 빠질래.
내가 공캔 당했어. 뭘 공캔 당했지?
또 아마 뒤에 있던 거 레이튼이었으니까 레이튼이겠지?
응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다.
나의 주식.
아, 씨, 짧아.
아씨.
아, 나 너무 느리다. <laughs>
아이, 씨부랄, 진짜.
같이 가요.
사랑한데 돌아와!
예.
아,
누가 이제 나보고 히카 못한다고 못할 거야.
<laughs> 그니까 잘하시는데요.
아,
<laughs>
여기, 여기.
진짜 이제 아무도 말 못해, 이제 그렇게.
여기요. 아, 잠만, 씨발. 아, 씨발 새끼 진짜. 저, 씨발.
으아! <laughs> 뭐야?
어?
으아!
오, 안 돼, 안 돼.
아, 렉 걸려.
아, 씨발.
아이, 씨부랄.
어, 뭐야?
개피!
김 잡을 사람 없다.
아,
아, 씨.
이, 나이.
안 돼.
돈이 없어.
너희 씨발.
도망쳐도 되겠네?
아, 레이트 진짜 개딸피였네, 아깝다.
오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궁이 없네, 아랑. 어, 대박. 아, 드랙 잡았는데.
나 일 티 일 반데 쟤들이 딜이 안 돼.
어이, 씨발.
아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내가 막아주겠어. <laughs>
아니, 빠져요! <laughs>
<laughs>
공부한가요, 이분들.
일부러 맞아줬는데 왜 그래요?
아, 아유, 아유, 디, 디나이는 되게 여유롭네. 여기는 그냥 시야 안 보고 니 막 먹, 막 먹어 적었어.
<laughs>
그냥 막아버려, 여기가.
아, 아.
안 돼!
<laughs>
<laughs>
아, 씨, 파이크 먹었네.
그래서 하나 죽였잖아.
나 왜 아직 일진이야?
<laughs>
나 이거 일 번 해줘.
저기 근데 진짜로 근캐들이 공 타, 공격 타놓고 다 공, 공 타가지고.
Yes. 아, 버리지 마! 사람 때리라고.
안녕?
안 돼, 까뮤.
Good shot.
내가 한다.
뭐야, 이거.
잘 맞는 혼자만 즐기다. 우아하게.
이면충이구나. <laughs> 이면충이구나. <laughs>
아,
으아!
오, 오, 오.
오예, 드리기가 밀어줌. <laughs>
대박, 안 맞았어.
드래기, 드래기, 드래기.
아니, 드렉스러를 잡으세요!
에이, 나랑 살고 보자, 씨발. 어, 공캔 또, 공캔 또 공캔.
<laughs> 미친.
얘 언제 살아나왔어?
아, 나 피가 없다. 피가 없다. <laughs>
아, 쉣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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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안녕?
나 필.
오, 힐 받았다.
<laughs> 필.
아.
아, 미친, 이 새끼 뭐야? <laughs>
아, 스킬이 없어.
누가, 누가 레이튼 놓친 거야?
제가요. 아.
나 뺀다.
저기요.
쏴, 쏴, 쏴 죽여! 죽이라고 그래! Thank you. 가요.
저기요. 저기요. 저기요.
오!
아, 피, 피, 내 피.
도망가, 도망가.
아, 아, 아파.
뒤에 좀 빠져있어.
오, 하느님.
으아! <laughs>
우리 까미유 죽어요.
빼, 빼, 까뮤 빼!
아니야, 나 살 수 있어.
우리 까미유 피가 없어.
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야, 너 스치면 죽는다, 진짜.
달려.
<laughs>
나 방이야, 괜찮아. 스쳐도 좀 버틴다.
달려요. 나 여기 일보 있는데. 아.
살았다. <laughs> 까뮤가 나 살렸다.
어, 잠시만.
하루 죽겠는데, 하루 죽겠는데?
누나야, 잘 가. 누나야, 잘 가.
하루 죽겠는데?
저 한 번만. <laughs> 한 번만.
아니, 까뮤도 죽어.
누나야, 잘 가.
나 빠져야겠다. 헐.
안 아프다는 거.
헐.
<laughs>
아, 궁이 없네.
아이, 씨발, 얘들아, 얘들아.
아, 안 돼! 의사 양반! 고맙소.
보답하겠다.
괜찮아요. 딜러가 나한테 왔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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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딜들이 궁을 다
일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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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.
와서 궁 써주면 안 돼!
나한테 묻었.
아! 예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<laughs> 킬 어딨어. 아니, 킬러가 아니라 탱크 어딨어.
아! 아파 죽는 줄 알았네.
나, 나 더블 킬 먹었다. <laughs>
정확.
아, 좋았어. 도일 잘 큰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다.
와, 육육육육이야, 문화 점수.
<laughs> 아니, 나 한, 아니, 근데 나 한 거에 킬에 비해서 너무.
애들 금방 나와요. 우리, 우리는 피가 너덜너덜해. 의사, 의사 양반 피가 너덜너덜해.
네.
일로와, 다른 사람들은 다 채워주고 내가 널널해주겠어. 난, 난 시작부터 계속 널, 널널했던 것 같아.
님, 님 피 관리 좀 하세요.
이거 전투야.
네.
오케이. 가고 있어.
아, 말 그대로 그지?
아, 근데 쟤들 탱 버프가 아니라 근딜 버프라서 사랑이. <laughs>
그니까 아파하겠네.
아니,
내 거.
판타스틱.
이번 뽑는다, 이번 뽑는다.
어, 미친 저격으로 타워.
저격 받았어.
<laughs> 존나 쿨해. 저격.
와, 벌써 들어갔어.
없네.
아쩌지 용잼이야.
정확 내
나 그냥 전지 보는 거였는데.
어, 미친.
기다량 캔슬.
아. 아, 내 걸려.
빨리야.
나 맞추지 않아.
나에게 카인 죽었다.
넉대요, 넉대요.
아, 못 맞추겠어. 너무, 너무 튀어다녀서. 아, 씨발, 잠시만, 저거 왜 날 때.
아.
야, 나 날라간 거 본 사람?
<laughs>
아, 개서럽네.
넉대요는 내가 거부한다.
아!
나궁 있는데.
이거, 이거, 이거 게임 나갑시다, 천천히 우리.
아, 오 번 안 깨졌구나. <laughs> 나 미쳤나봐.
아니야, 끝내지 마. 안 돼, 끝내면 안 돼.
들어가.
나 만점 넘.
<laughs> 만점 넘었다.
빨리 게임 끝냅시다. <laughs>
그래?
아, 진짜 항상, 항상 잘 될 때는 게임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.
알겠.
야, 나 뭘 본 거냐, 지금?
왜?
바로 앞에서 선행을 못 맞췄어.
아니, 야, 그게 그렇게 뛰어댕기는데.
아니, 움직이는 뭐 말고 아까 립이요, 방금.
아, 씨, 안 맞네. 아, 리, 씨발.
어, 루시가 왜 저러지?
나,
아, 오지 마. 오지 마.
아, 그래, 그래. 아, 잘못 넣었.
오지 말라 했지?
이제 순다리를 빨리빨리 사야지.
아, 씨.
내 깎아.
뭐지 이거? <laughs> 머리 위에 뭐가 떨어졌는데?
나 멸치 없는디?
어, 잠시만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.
아니, 도일을 쫓아냈잖아.
씨. 안녕?
아, 그냥,
이거 같이 쳐야죠, 어디가?
어, 어, 아, 아, 뭐, 싱싱 한 방에 죽어요?
파란 거로.
<laughs> 당황스러운데?
저 맥시, 아, 그거 임팩트예요.
존나 강력하다.
아,
아, 잠깐만, 이거 끝나겠네. <laughs> 시모.
예. 아.
트루퍼 잡고 가죠, 그러면 우리? <laughs>
어, 잡아도 만져보면 안 될 것 같은데? 와, 대박.
없었어.
힐킹에 된 비교 시상하는
나 좀만 개길래. <laughs>
우리가, 아, 우리 춤춰요.
그럼 춤춥시다.
우리 춤춰요. 여기 앞에 모여서 춤춰요.
안 돼, 비누.
아, 애들 나와버렸네.
비누야.
우리 춤춰요, 그냥. <laughs> 우리 춤춰요, 드렉스. 아, 애들 나온다, 이제. 아. 쟤네 존나 당황했겠다. 얘네 뭐지? 야, 니 점수 걸어야지.
야, 나, 나 소스 일만 꼽히네, 지금.
아니, 나 맞고 있어서.
아,
어.
아, 아이고. <laughs> 도와줄라 했는데 같이.
아니, 나 맞, 나 맞고 있어서 어떻게 할 수 없.
어, 이거 깨지겠는데?
해피
잘하면?
안 돼, 철거 반점.
십칠. 해피 십칠.
백이십.
기권했어.
됐다, 됐다.
그래, 결.
사랑 만점 넘었네, 그래도.
야, 그래도.